플로어 스피커 서라운드 하이파이 패시브 스피커, 홈 시어터 고출력 북쉘프 스피커, 삼 유닛 베이스 스피커, 이백 와트, 십이 인치, US 삼백사십육 점 오 달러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플로어 스피커 서라운드 하이파이 패시브 스피커, 홈 시어터 고출력 북쉘프 스피커, 삼 유닛 베이스 스피커, 이백 와트, 십이 인치, US 삼백사십육 점 오 달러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플로어 스피커 서라운드 하이파이 패시브 스피커, 홈 시어터 고출력 북쉘프 스피커, 삼 유닛 베이스 스피커, 이백 와트, 십이 인치, US 삼백사십육 점 오 달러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플로어 스피커 서라운드 하이파이 패시브 스피커, 홈 시어터 고출력 북쉘프 스피커, 삼 유닛 베이스 스피커, 이백 와트, 십이 인치, US 삼백사십육 점 오 달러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플로어 스피커 서라운드 하이파이 패시브 스피커, 홈 시어터 고출력 북쉘프 스피커, 삼 유닛 베이스 스피커, 이백 와트, 십이 인치, US 삼백사십육 점 오 달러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